안녕하십니까, 양심중고차 김철환입니다. 아이고, 날씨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덥지도 않고 괜찮네요. 자, 이 차는 아니고요, 바로 뒤에 있는 차입니다. 오늘 소개될 차량은 EQ900 프리미엄 럭셔리 2016년식. 자, 오늘의 컨셉은 오래 탈 수 있는 차. 예를 들어 이 차를 구매해가지고 5년에서 7년 타야겠다라고 생각하신 분께 이 차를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. 2016년식의 키로수 9만 킬로입니다. <laughs> 물론 딱 9만 킬로는 아니에요. 9만 9천 몇인데 하여튼 짧은 주행거리입니다. 이 차량을 지금 금방 가지고 와가지고 제가 이것저것 좀 봤는데, 와, 상태가 상당히 깨끗한 것 같습니다. 상태도 깨끗하고 뭐 단순 교환 있다고 하는데 그것은 제가 성능장 가가지고 확인하겠습니다. 하여튼간에 정말 키로수 좋고 큰 사고 없는 차를 지금 제가 가지고 왔으니까 좀 이 차를 이번에 차 사면은 오래 타야겠다라는 분께 제가 이 차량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정확히 주행거리는 99,489, 거의 10만이죠, 이 정도면. 근데 뭐 솔직히 저희 입장에서는 그냥 좋게 얘기하려고 9만이라고 하니까 그냥 이해해 주십시오. <laughs> 그거 가지고 예를 들어 아니 99,000 10만인데 왜 9만이라고 하냐 할 수 있는데, 그래도 저희는 또 장점을 또 부각을 시켜야 하니까요. 이해해 주십시오. 어쨌든 간에 지금 가지고 가서 제가 일단은 하체 테스트 한번 해보고, 그 다음에 하체 영상 그리고 실내 외관을 하나씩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.
방지턱 테스트 하겠습니다. 자, 방지턱 지나갑니다. 보이시죠? 좀 빨리 지나갈게요. 브레이크 안 잡고. 자, 괜찮습니다. 자, 두 번째 방지턱. 자, 괜찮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까지 가겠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
자, 세 번째. 자, 이렇게 세 번째까지 테스트 해보면은 압니다. 하체에 잡소리가 있는지 없는지. 근데 얘는 잡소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. 60다에 0278. EQ900 차량을 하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특별한 부식은 안 보이죠? 자, 깨끗합니다. 이 정도면. 이 머플러는 원래 녹이 물론 쓸어있더라고요, 보니까. 자, 괜찮죠? 자, 나쁘지 않습니다. 이 정도면은 아주 양호한 하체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괜찮네요. 누유도 없고 부식도 없고. 자, 자, 성능을 받고 나왔습니다. 주행거리 99,491이죠. 단순 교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맞네요. 여기 휀다하고 문짝만 있습니다. 그래서 안에 골격은 없고 휀다하고 조수석 휀다, 그 다음에 뒷문짝 이렇게만 교환이 있고 누유는 이렇게 없습니다. 그렇죠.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하여튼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보신 것처럼 실내는 깨끗한 편입니다. 이 필러 같은 것도 지금 보신 것처럼 기스가 없고, 그렇죠. 그 다음에 이 대시보드는 이제 가죽형으로 되어 있는데 마찬가지 까짐 이런 건 없습니다. 그리고 실내 보시면 이 버튼 같은 것도 괜찮고 깔끔합니다. 스마트 버튼 있고요. 그리고 이 프리미엄 럭셔리는 옵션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. 보면은 뭐 auto hold, drive mode, 그다음에 P, 뭐 앞에 전방 카메라, 그리고 이 기어봉이 보신 것처럼 이 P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R, N, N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죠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전자식이죠. 그래서 이것도 자, 그리고 키는 3개를 이렇게 받았습니다. 키는 3개를 받았고 통풍 시트가 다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렇죠. 그럼 DIS가 있고 이게 상당히 넙직한 내비가 있어 가지고 사용하기 상당히 편리합니다. 그리고 터치는 이 내비 할 때는 터치가 됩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면. 그리고 여기 핸들 까짐도 없습니다. 핸들 까짐도 전혀 보이지 않네요. 자, 그리고 옵션이 보시면은 이 핸들 밑으로 해가지고 후측방 센서, 차선 이탈, VDC, 전자 트렁크, 그 다음에 주유구, 전자 주차 브레이크 등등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메모리 시트 이렇게 되어 있죠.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, 자, 창문은 다 오토로 다 열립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면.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Advanced Smart Cruise. 아, 그렇죠. 이 기본적으로 옵션이 프리미엄 럭셔리라서 이게 들어가 있죠. 그 다음에 블루투스 이쪽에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, 블랙박스는 잘 되네. 다행이네요. 자, 블랙박스도 작동을 잘 하고 있습니다. 이 블랙박스는 한 3, 4년 지나면은 고장이 나는데 지금 한번 제가 볼 때는 한번 교환하셨나 봐요. 잘 되는 거 보니까. 자, 그리고 압축. 자, 잘 되죠? 우웅 하면서. 자, 이렇게 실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천정도 깨끗한 편이고요. 그렇죠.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시트하고 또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가죽 시트는 사용감이 좀 있어요. 근데 제가 또 깨끗하게 또 작업하면은 이런 반들거림 있잖아요. 이 반들거림이 다 없어집니다. 이런 식으로 전동이 되죠. 에쿠스는 이게 이쪽에 있었는데 EQ는 이쪽에 있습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면.
아, 그래서 제가 고민이 있는데 휠기스가 있어요. 몇 개. 타이어도 좀 안 좋고, 타이어는 제가 교환해 놓을 건데 휠기스가 지금 몇 개가 있어서 이번에 제가 교환하는 김에 제가 서비스 차원 해가지고 크롬으로 제가 해놓겠습니다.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, 자, 뒷자리. 자, 뒷자리는 마찬가지예요. 예, 사용감이 좀 있습니다. 약간의 있는데 얘 또한 제가 또 깔끔하게 해놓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뒷판 같은 것도 보시면은 나쁘지 않아요. 심하게 까지면 넣고 거의 깨끗합니다. 그죠? 다 나쁘지 않네. 다 화장대 있고 이런 식으로. 다음 트렁크. 자, 트렁크는 자동으로 되어 있죠. 또 브러쉬가 있네. 브러쉬가 하나 있는데 같이 브러쉬 하나 넣어놨네요. 자, 로켓 배터리로 되어 있죠. 그 다음에 보세요. 이 푸른 눈에, 와, 오랜만에 보네. 또 푸른 눈에 헐크의 눈동자를 뜨고 있습니다. CPR은 작은 거예요. EQ부터는 작은 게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트렁크 넓이도 상당히 넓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골프백 한 3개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차의 장점이 뭐냐면요, 제가 쭉 둘러봤는데 도색할 데가 없어요. 보면은 도색할 데도 없고, 자, dent는 여기 한 군데 해야겠다. 덴트 하면 될 것 같고, 자, 조수석. 자, 조수석 시트는 지금 보신 것처럼 까짐은 없는데 이렇게 보면은 반들거림이 있습니다. 이 반들거림을 또 제가 또 완벽하게 제가 해놓으면은 깨끗이 나오니까 지켜봐 주세요. 그 다음에 옆면, 그 다음에 다시방 깨끗하죠. 대시보드 다 깨끗한 편입니다. 그렇죠. 주행거리가 짧아가지고 차가 좋을 수밖에 없죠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차는 기계이다 보니까 주행을 많이 하면 할수록 닳아집니다. 그러면 소모품이기 때문에 이것저것 고칠 게 많고, 그래서 큰 차이가 있는 거예요, 보면은. 자, 그리고 라이트는 지금 잘 나옵니다. 밑에부터 해가지고 아주 이쁘게 잘 나오고, 백화현상도 없네. 예, 없습니다. 깨끗합니다. 백화현상도 없고 아주 깨끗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. 양쪽 다. 그렇죠. 자, 오랜만에 제가 정말 쓸만하고 연식 좋은 EQ900을 제가 가져왔습니다. 제네시스 EQ900 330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. 도색할 게 또 없어가지고 dent만 좀 하고, 그다음에 실내 복원하고, 현대에서 제가 점검을 한번 싹 받은 다음에 얘를 제가 판매를 하겠습니다. 아마 소요 시간은 제가 볼 때는 한 10일은 걸릴 것 같아요. 왜냐면 현대에서 정비를 받으려면은 예약을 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립니다. 그래서 남아있는 이 지금 서비스 있으면은 현대에 가가지고 제가 몽땅 받도록 하겠습니다.
이쪽은 덴틀도 없네. 그런죠. 이런 건 좀 지워지고, 이건 지워지는 거고. 2890만원이면 상당히 괜찮은 금액입니다. 이 차가 만약에 얘가 지금 단순 교환이 얘하고 얘가 있어서 그런지 이게 없었으면은 3천이 넘습니다. 3천 초반까지도 나간 차이기 때문에 이 정도 차면은 정말 좋은 금액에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굉장히 좋은 차를 제가 갖고 왔습니다. 에쿠스를 많이 갖고 왔었는데 요즘엔 제가 이 EQ를 제가 많이 또 <laughs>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 왜냐면은 다른 분들께서 EQ는 언제 가져오세요 자꾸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더 신경을 써가지고 이제는 제네시스, 에쿠스, EQ까지 다 해서 제가 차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양심중고차 김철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차 좋다.